안녕하세요. 닉스티비의 닉입니다. 식사하셨어요? 오늘은 엔지니어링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설계 실수에 대해서 한번 말해 보려고 해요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뭐 어디서 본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뭐 인터넷에서 본 게 아니라 직접 일하다가 뭐 제가 한 실수도 있고, 그리고 다른 부서에서 했던 실수를 이제 그걸 한번 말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볼트 관련해서 이제 실수가 있었어요. 이제 보면은 이게 이제 플랜지거든요. 플랜지고 제가 그림을 잠깐 그리면은 이제 요 부분이 이제 플랜지죠. 플랜지고 요 부분이 파이프고, 파이프에서 요 부분이 이제 용접을 이렇게 하는 거죠. 이게 좀 표현이 안 좋은데 하여튼 여기 용접을 하고, 그리고 요 부분이 볼트입니다. 볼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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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여기에 너트, 너트 이렇게 있죠. 이렇게 있는데 이제 보면은 이제 piping 팀에서 요 볼트의 길이를 이제 다 정해주고 이제 이거를 구매를 합니다. 근데 이제 이 플랜지가 다 규격화 돼 있기 때문에 플랜지 두께가 다 알고, 두께도 알고, 그리고 요 플랜지 사이에 이렇게 개스켓이 들어갑니다. 개스켓. 이게 가스켓이거든요. 개스켓이 들어가요. 그래서 가스켓도 두께가 뭐 3mm, 뭐 4mm, 뭐 이렇게 가스켓마다 틀린데 이런 게 다 규격화가 돼 있습니다. 규격화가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맞춰서 이제 볼트를 사요. 볼트를 사면은 이제 스펙에 보면은 요 너트 끝에서 요게 이제 나사 산이 한 3개에서 한 4개? 4개 정도는 나올 수 있게끔 이 볼트 길이가 돼야 돼요. 돼야 되는데 이제 어떠한 이유 때문에, 어떠한 이유라고 하면은 뭐 이런 개스켓 관련돼서는 뭐 그렇게 큰 실수가 없는데, 만약에 이 material이 일반 뭐 카본 스틸이라든지 스테인리스 이런 게 아닌 뭔가 좀 특이한 것들 있잖아요. 예를 들면 플라스틱 뭐 이런 재질이라든지 좀 스탠다드 재질이 아니면 요게 두께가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요거를 볼트를 스탠다드로 샀는데, 이게 이제 볼트예요. 이게 볼트를 스탠다드로 샀는데 플랜지가 더 두꺼운 거야. 생각했던 것보다 실제가. 그래서 요게 플랜지가 되고, 요게 플랜지가 되고 이제 요게 너트인데, 너트를 이렇게 딱 끼우면은 이제 요 바깥으로 나사산이 원래는 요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게 되는 거죠. 다 짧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요 볼트 있잖아요. 여기 이제 워셔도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insulation gasket일 때 들어오곤 하는데, 하여튼 요렇게 이제 잘못되면은 요거를 다 사야 되는 거예요. 이 볼트를 새로 다 사야 되는 거예요. 예? 근데 이제 만약에 플랜지 하나만 잘못됐으면 모르는데, 뭐 플랜지가 하나만 있겠습니까? 얼마나 많겠습니까? 그 볼트를 다 바꾸면 이제 큰 이제 임팩인 거죠. 난리가 나는 거죠. 예. 근데 보통은 이런 때는 실수가 안 나는데, 제가 본 실수는 이제 spectacle blind에 들어가는 요 볼트 있잖아요. 요 볼트가 잘못된 거를 이제 본 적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이제 이게 spectacle blind여 가지고 여기가 지금 이게 뚫린 부분, 여기가 지금 뚫린 부분이고요. 지금 여기는 이제 막힌 부분이에요. 요 막힌 부분. 그래서 지금 여기는 파이프가 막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볼트를 다 풀고 요거를 쏙 돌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돌리면 이 막힌 부분이 요 밖으로 나오고 이 뚫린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파이프가 오픈이 되게 되는데, 이제 이 spectacle blind도 두께가 있습니다. 근데 두께를 이제 잘못 그 3D 모델링이라든지 거기 잘못 넣으면은 이때도 이제 이 볼트 길이가 짧게 되는 거예요. 짧게 되면은 이거를 다시 사야 되는 거예요, 볼트를. 그럼 이 볼트가 얼마나 많습니까? 이거는 좀 큰 구경인데, 큰 구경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거를 얼마나 많이 다시 사야 됩니까? 또 다시 사야 되죠. 만약에 이게 material이 좀 특이한 거다 그러면은 다시 구하기도 힘들어요. 그래서 그러한 경우가 있었어요. 근데 이러한 실수는 설계 단계에서 나오면 모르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설계 단계에서 다 놓친 거야. 다 놓치고 실제로 이제 다 제작할 때 이제 그 현장에서 그 조립하시는 분이 이제 껴 보니까 이제 볼트가 짧은 거지. 그때 발견하고 이제 이메일이 오는 거예요, 현장에서. 이거 볼트가 짧다. 그러면 이제 그걸 받는 이제 즉시 느낌이 어떠냐면은, 약간 바이킹 타면은 바이킹 내려올 때 가슴이 막 콩알만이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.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이제 체크하기 시작하는 거죠. 뭐가 잘못된 건가? 내가 실수한 건가? 이제 그러한 실수가 있고요. 그리고 다음은 이제 level instrument. 이건 level instrument, 이거는 실수가 좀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. 어떤 실수냐면은 이제 요거는 magnetic level gauge를 나타낸 건데, 이제 이게 요 부분이 이제 liquid죠. Liquid고 liquid가 이 부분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똑같이 여기 차게 됩니다. 그리고 요 안에 이제 magnetic 자성 성분을 가진 이제 이 floating 이게 뜨거든요. 떠서 요게 이제 철 성분이라서 요 자석 부분에 요게 회르륵 회르륵 이게 돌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밖에서도 요거 이제 steel이라서 밖에서는 안 보이죠. 그렇지만 이제 밖에서도 요 돌아가는 거 보고 아, 레벨이 요 정도구나, 요 정도구나 이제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는 언제 어떤 실수가 자주 나타나냐? 이제 보면은 scope이 있습니다. scope이 요 부분 있잖아요. level instrumentation. 요거는 어디서 구매를 하냐? Instrumentation 팀에서 구매를 해요. 계장, 한국말로는 계장이죠. 계장팀에서 구매를 하고 요 vessel, 요 부분 있잖아요. Vessel 부분이 이제 기계팀, stationary 팀에서 이제 구매를 해요. 그러면은 요 길이를 맞춰야 되지 않습니까? 요걸 이제 C2C라고 하는데 center to center, 노즐 center to center. 요게 노즐인데 노즐 센터에서 center to 이제 길이를 요 팀에서 만약에 예를 들면은 여기가 뭐 1m다. 예? 여기가 1m 되게끔 이제 vessel도 이제 제작을 들어간 거예요. 그러면 당연히 어떻겠습니까? 요 instrumentation도 요 C2C가 똑같이 사야 되겠죠. 1m짜리로. 1m짜리로 이렇게 사야 되는데 이제 예를 들면 프로세스에서 뭘 바꿨어요. 레벨이 뭐 normal liquid level이 약간 뭐 위로 간다던가 했어요. 그래서 요게 프로세스에서 먼저 바뀌고 요게 mechanical 팀에 바뀌었어요. 바뀌어서 야, 레벨이 바뀌었으니까 이게 C2C가 1m가 아니라 뭐 1.5m가 돼야 된다. 1.5m가 돼야 된다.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여기 instrumentation 팀에는 어떤 일인지 이제 전달이 안 된 거죠. 전달이 안 돼서 vessel은 이제 vessel 노즐은 이게 노즐이에요. 약간 이게 노즐이야. 노즐은 1.5m로 C2C가 1.5m로 이제 제작이 된 거예요. 요게 이제 1.5m야. 어? 요게 이제 이게 vessel이죠. 이게 vessel이 있고 요게 이제 노즐은 1.5m로 이렇게 1.5m로 된 거예요. 1.5m, 5m로 해서 5m로 해서 이제 제작이 됐어. 근데 요거 있잖아요. 요 transmitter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요거 구매는 1m로 한 거예요. 요게 이제 1m로 요렇게. 다시 요거를 제가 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요걸로 캡처를 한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길이가 맞게끔 이렇게 구매를 했었어야 되는데 요거는 작게 구매를 한 거예요. 요렇게 안 맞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럼 요걸 다시 또 사야 돼. 그럼 요걸 또 다시 살려면은 요것도 이제 delivery가 한 3달, 4달 이렇게 걸릴 수도 있거든요. 뭐 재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. 그럼 이러한 실수가 이제 일어나는 겁니다. 응? 요게 안 맞잖아요, 아구가. 그럼 요거를 다시 사야, 새로 다시 사야 돼. 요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요것도 스케일도 다시 다 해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요런 실수가 자주 일어납니다. 그 부서 간에 업데이트가 잘 안 되다 보면은. 그리고 세 번째는 요거는 이제 mechanical 실수, 제작 실수가 많은데요. 제작 실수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요거는 이제 column이에요. Column인데 이제 요거는 이제 glycol column인데 이제 여기로 요렇게 이제 glycol이 들어와서 여기로 이제 distribution 됩니다. 여기 distribution이 돼요. 이게 뭐라고 하죠? 스프레이처럼 잘 위에서 뿌려지게끔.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그 liquid distributor 여기 있죠? 이 부분이 liquid distributor예요. Liquid distributor. Liquid distributor 이제 그 확대를 해 보면은 이제 뭐 여러 타입이겠지만 요런 타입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요런 타입이 요 vessel 안에 설치가 되는 겁니다. 이게 vessel이에요. Vessel이 이렇게 둥그렇게 있으면은 요 안에 이렇게 설치가 돼서 여기 밑에 스프레이를 쭉 뿌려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요 inlet 부분이 요 노즐이겠죠. 요 노즐은 요 지금 여기는 이 조인트 부분이겠죠. 그럼 여기에 이제 vessel이 이렇게 노즐이 이렇게 생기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요거를 설치할 때 보면 여기가 support가 되게 돼 있습니다. 그럼 요게 어떻게 되냐면은 vessel에도 요렇게 이제 vessel에 여기가 welding이 돼 있고 요 부분이 welding이 돼 있고 요 구멍으로 해가지고 너트 볼트 해가지고 이렇게 조이게 돼 있습니다. 조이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도 요 vessel 벽에 요러한 조그만 이런 이제 support 클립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볼트 볼트 너트 너트 해가지고 조이고 또 이제 아이디가 좀 큰 경우에는 요것도 이제 요렇게 붙어 있어요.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뭐 요렇게 이러한 이제 support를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볼트 너트 해가지고 이제 고정을 시킵니다. 이게 고정을 안 시키면 뭐 vibration 일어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support를 해주는데 어떠한 실수가 있냐면은 요 각도 있잖아요. 각도? 요거를 이제 위에서 본 화면으로 한번 말을 해보면은 요게 vessel을 위에서 이제 바라본 vessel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이제 support가 요렇게 여기에 여기가 welding이 돼 있고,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welding이 돼 있고 해서 요게 지금 요 부분이고, 그리고 요게 지금 요 부분이고, 뭐 요렇게 있겠죠. 근데 이제 요거를 이제 welding을 각도가 다 있습니다. 그 오리엔테이션이 다 있어요. 오리엔테이션이 다 있는데, 아이고, 뭐 이게 안 나오네. 왜 안 나와? 안 되네요. 요렇게 이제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뭐 90도, 180도, 270도 해가지고 각도별로 이렇게 용접을 잘 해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요게 각도가 잘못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제 제작 실수가 됐든지 뭐 설계 실수가 됐든지 간에 요렇게 이제 용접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요거는 큰일 나는 거예요. 이거 뭐 현장 가서 이걸 발견했다. 그러면 이제 요거를 다시 뭐 자르고 다시 용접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뭔가를 여기다 용접을 다시 하면은 그 처리를, 열 처리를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그 허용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실수는 큰 실수입니다. 그래서 보통은 이거를 delivery 하기 전에, 그리고 이 vessel을 그 heat 처리하기 전에 요거를 try assembly를 꼭 해야 됩니다. 안 하고 했다가는 이제 큰 실수인 거죠. 그래서 요것도 이제 큰 실수의 하나입니다. 그리고 요거 같은 거는 thermal expansion이라고 해가지고, 우리 요거는 이제 제가 예시로 해가지고 갖고 와봤는데, 우리 철도 이렇게 보면은 여름에 열 때문에 이제 팽창을 하죠, 메탈이. 그럼 이렇게 휘어진단 말이에요. 근데 이런 것들이 플랜트에서도 일어납니다. 예를 들면 뭐 파이프가 이렇게 있어요. 파이프가 있는데 뭐 설치할 때는 뭐 그대로 설치가 잘 했는데, 이제 이 안에 뭐 유체가 굉장히 뜨거운 유체가 흐른다. 뭐 온도가 뭐 200도, 뭐 300도 요러한 유체가 흐른다. 그러면 이제 이 그 파이프가 팽창을 하게 되는 거죠. 팽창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rupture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<coughs> 아우, 죄송합니다. 이제 rupture가 일어나게 돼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heat exchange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인터넷에서 가지고 왔는데, 요런 거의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, 그 shell and tube 타입에도 이러한 그 thermal expansion joint라든지 이걸 넣어야 됩니다. 이거를 그 튜브에 뜨거운 유체가 흐를 때는 이 shell에다가 그 조인트를 넣거나 아니면 이거 floating head 타입을 써가지고 이게 늘어나는 거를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뭐 튜브에 뜨거운 게 흐르고 뭐 겉에는 뭐 startup이라든지 commissioning 때 뭐 겉에는 뭐 그 유체를 안 흘려 본다던가 뭐 이랬을 때 튜브 사이드로 뜨거운 게 이제 흐르면은 이렇게 튜브가 expansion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rupture가 딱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거를 잘 이제 그 고려를 해야 됩니다. 요거 같은 경우 이제 파이프가 뭐 뜨거운 유체가 흐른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좀 이게 flexible한 메탈이라든지 그러한 조인트 있거든요. 그런 거를 expansion joint를 넣어가지고 여기 요런 사이에다 넣어가지고 여기가 늘어나더라도 여기서 이제 버퍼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넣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. 뭐 파이프에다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안 하고 elbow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포켓을 줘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 좀 버퍼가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수 있는데, 하여튼 요 실수도 제가 한 프로젝트에서 있어가지고 조금 큰일이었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새가지고요. 이렇게까지 완전히 이렇게 막 휘어지면서 되진 않았는데 이제 thermal expansion 때문에 leak가 나가지고 이제 새가지고 굉장히 좀 큰 손해를 본 적이 있죠. 그래서 요런 실수가 잘해야 된다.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말해주면은 야, 이거 뭐 이런 실수를 왜 해? 할 수도 있지만은 이런 실수들이 이제 종종 나오고 그 이런 어떤 lesson and learn 있잖아요. 이거를 잘 해야 되는데 누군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줄 때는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게 이제 자기가 직접 실수를 하고 당해 보면은 진짜 절대 안 잊어먹죠. 절대 안 잊어먹고 이렇게 말하지만은 이런 것들이 뭐 실수했을 때는 굉장히 막 바이킹 타다가 막 간이 콩알만 해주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요. 이런 실수를 알아냈을 때는. 하여튼 자기가 실수로 이런 실수를 하면은 정말 그 뼈에 새기게 되죠. 그래서 절대 실수를 안 하게 되고, 그리고 이게 다 lesson and learning입니다. 이런 거를 잘 알아야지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실수가 얼마짜리 같아요. 이거를 그 현장 가가지고 발견했다? 이거는 정말 큰 임팩트입니다. 진짜 돈으로 엄청난 손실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EPC 같은 큰 데서 이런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닌 여러 개가 막 실수가 빵빵빵 터지면은 돈 손실이 엄청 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보기에는 아, 야, 이런 저런 쓰잘데기 없는 정말 멍청한 실수를 왜 하냐라고 하는데 다 사람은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를 하기 마련이고, 요런 거를 잘 lesson learn를 내가 실수 안 했더라도 정말 아, 이거 조심해야 되겠구나, 요거를 잘 새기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실수한 거에 대해서 설명할 시간이 있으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